주위의 사람들이 굶지 않게 골고루 음식을 나눠 먹으라는 교훈이 아직까지 있습니다. 최진립 장군의 손자 최국선 씨가 이런 활동을 하시고 여기 친필 서예도 많이 보관하고 있네요. 내 비록 늙어 전쟁에 싸움은 잘 못할지언정 죽을 수도 없느냐는 각오로 병자호란 때 출전하면서 마음을 새긴 한국 궁중음식 4대 기능 보유자이신 박미숙 요리가가 운영하시는 궁중음식점입니다.